직접 이렇게 기둥하고 갓하고 분리해가지고 베란다에다가 말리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해서 썰어서 이렇게 말리면 금방 말라요.
그녀만의 표고버섯 똑똑하게 보관하는 방법. 생표고버섯은 면보자기로 감싼 뒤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이 좋고, 싱싱한 상태에서 장기간 보관을 하기 위해선 말려서 보관해야 한다는데, 그런데 표고버섯을 말릴 때 중요한 것이 바로 창문을 꼭 열어줘야 한다는 것. 창문을 열어야만 햇볕에 직접 쪼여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.
비타민 D를 생성하는 햇빛 속 자외선 B는 파장이 짧아 실내에 사용하는 창문은 통과하지 못하고 튕겨져 나갑니다. 때문에 햇볕에 직접 말려서 섭취하시는 게 좋고요. 또한 표고버섯에 풍부한 에르고스테롤 성분은 햇볕에 말리게 되면 면역력 상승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실제 표고버섯을 햇볕에 말릴 경우 단백질 함량은 약 아홉 배, 식이섬유나 비타민 비원은 약 열 배, 비타민 D는 열세 배 증가한다고 한다. 또 한 가지 꿀팁. 표고버섯을 통째로 말리는 것보다 잘게 잘라 말리게 되면 곰팡이가 생기는 것도 방지할 수 있다는 것. 평소 표고버섯 가루를 물에 타서 즐겨 마셨다는 소연아 씨.
이렇게 가루로 해서 갈아 마신 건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어, 삼 년이나 이렇게 꾸준히 드신 거예요?
얘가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먹고 나서 목도 좀 좋아지는 것 같고요. 컨디션도 좋아지는 것 같아서 저도 모르게 계속해서 먹게 되더라고요. <laughs>
표고버섯 가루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다. 말린 표고버섯을 믹서에 넣어준 뒤 잘 갈아만 주면 언제 어디서나 응용 가능한 표고버섯 가루 완성.